국민의힘 부산시장 최종 후보로 선출된 박형준 예비후보가 이번 보궐선거는 현 정권에 대한 심판과 부산을 살리는 의미를 모두 담고 있다고 강조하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박형준 후보는 오늘 오후 부산시의회 브리핑룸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국민의힘 부산시장 후보로 선출된 소감과 각오를 밝혔습니다.
제가 꿈꾸는 도시는 시민 한 분 한 분이 행복한 도시입니다. 제가 강력히 추진하고자 하는 성장과 혁신도 모두 행복도시를 만들기 위한 수단일 뿐입니다. 우리의 궁극적 목표는 다시 태어나도 또 부산에서 살고 싶다는 마음이 들도록 정과 매력이 듬뿍 넘치는 도시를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 오전 중앙당 행사를 마치고 부산에 온 박 후보는 지지해준 시민들을 향해 감사 인사를 전하고, 공정한 경선을 펼친 다른 후보들에게도 원팀을 이뤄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자고 말했습니다. 박 후보는 이번 보궐선거를 정의를 바로 세우는 선거, 정권교체 관문이 되는 선거, 부산을 살리는 선거로 규정했습니다. 특히 전직 시장의 권력형 성범죄를 용인해선 안 된다며 더불어민주당을 향해 날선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그러면서 부산 시민께서 정의가 살아있음을 보여주실 것으로 확신한다고 말했습니다. 박 후보는 부산을 대한민국의 모든 어려움이 집약된 도시라고 표현하며 혁신의 리더십으로 부산을 살리겠다고 공약했습니다. 구체적으로 가덕신공항, 북항, 에코델타시티 개발 등 지역개발 현안 잠재력을 극대화하고 자신의 1호 공약인 어반루프 건설로 부산을 선도도시로 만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박 후보는 소통을 기반으로 하는 포용과 통합의 리더십으로 시민들께 힘이 되는 시장이 되겠다는 당찬 의지를 보였습니다.
제게 부산은 은혜의 고향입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이 저 박형준을 이 시기에 딱 쓰기 좋게 키워주셨습니다. 위대한 부산 시민들께서 저를 부산의 미래를 위한 도구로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반드시 정권 교체의 힘이 되고 부산 혁신의 힘이 되는 시장이 되겠습니다. 시민 한 분 한 분에게 힘이 되어드리는 내게 힘이 되는 시장이 꼭 되겠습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